활기차게 행동치료학과 교수님들을 게스트로 모셨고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행동치료학과 강의 전담교수 신윤희입니다.
행복만땅 행동치료학과 학과장 조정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라이브에서 여러분들 함께 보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그리고 우리 함께 이 시간을 잘 만들어 가도록 해요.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예. 그 와중에 린다님께서 교수님 조끼 어디서 사셨나요? 이쁘십니다. 어디서 사셨는지 또. 예.
저희가 한 이십 년 전에 <laughs> 옷입니다.
이십 년 전이요?
네네.
자, 순옥님께서 편입생 삼 학년 김순옥입니다. 라고 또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편입을 하게 되면 모든 게 좀 생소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제 학과에서 나눠드린 오리엔테이션 자료라든지 그리고 학과 밴드 이런 데 이렇게 참여를 하시면 내가 뭐부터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장성규 선생님께서 온라인 강의보다 실제 라이브가 훨씬 이쁘시네요. 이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 게, <laughs> 네, 계속 이쁜 댓글만, 예. <laughs> 전화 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받으실지. 네, 좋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라디오인 디씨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차분하시네요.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행동치료학과 사 학년 이인경입니다.
어, 사 학년 전화데이트 신청자로 이제 대상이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어, <laughs> 이미 행동치료사 자격증을 딴 것처럼 기뻐요.
어, <laughs> 학과 자랑 안 들어볼 수가 없겠네요.
우리나라 최고의 교수님이 두 분이나 계시고요. 선배님들이 저희 후배님들을 위해서 하나하나 잘 이렇게 해서 뭐 스터디라든가 밴드를 이용해서 어, 많이 알려주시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저희 나라에서 손꼽히는 가장 훌륭한 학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공감하고요. 사 학년 이제 대선배가 됐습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입생, 어, 즉 후배분들에게 또 좋은 꿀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공부는 혼자 하기보다는요, 꼭 같이 하시고, 그다음에 스터디에 꼭 가입하시고, 그다음에 밴드라든가, 그다음에 학교 공지사항 같은 거 꼭 확인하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어, 네. 어, 참 말씀을 참 잘하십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아니요, 치킨을 먹기 위해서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야. 어, 죄송한데 치킨 지금 바로 안 드릴 건데. 어, 죄송하네요.
<laughs>
자, 일단 그러면 한번 도전해보시겠습니까?
네, 도전이요.
네.
자, 문제 드립니다. 정말 싫은 일이나 무서운 일을 당하면 치가 떨린다 그러죠? 여기서 치는 신체의 한 부분인데요.
네.
어디일까요?
힌트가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바로 정답 맞추실래요?
어, 정답 맞출래요.
오, 좋습니다. 자, 정답 외치시고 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정답!
네.
치아요, 치.
네, 오. 야, 원래 알고 계셨었어요?
행동치료학과 학생들은 이건 기본이에요.
이야, 예. 오늘 또 라디오 in DCU가 끝을 향해 이제 달려가고 있는데요.
네.
신윤희 교수님부터 예, 좋은 말씀 부탁드려 볼게요.
사실 이렇게 이제 또 지난번하고 또 다르게 어, 직접 이제 학생들의 목소리를 전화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들을 수 있다는 것도 아, 너무 신선하고 새롭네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다시 그죠? 또 신입생, 편입생들 분들 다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 특히나 이 시간에 지금 다들 바쁘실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많은 또 학생분들이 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서로가 바로 이제 앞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 함께 예, 하는 그런 어떤 그 에너지도 느꼈고 조금은 친근한 그런 장이 되었는 것 같습니다.
온라인이었지만 오프라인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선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행복!
만땅!
만땅! 만땅!
만땅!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다음 이 시간에 봬요. 건강하시고요.
행동지도사를 취득을 하려면 어떤 과목들을 들어야 되고 <laughs> 작은 것이라도 모이면 큰 것이 된다는 뜻의 속담은 무엇일까요?
저보다도 어려요. 예.